Do, does, do not, don't, does not, doesn't 이렇게 함축형으로 이제 문장, 의문문, 부정문, 평서문 이걸 한 번에 정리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능하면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면 좋아하는 노래에다가 노래하듯이 이 문장을 입혀가지고 그 노래처럼 불러보세요. 그러면 가장 그게 쉽고 언어 배우는 데 있어서 최고예요. 외국 사람들도 그런 식으로 많이 배워요. 5개국어 하는 사람 옛날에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배운다 하더라고요. 그럼 첫 문장 들어갑니다. 나는 그를 좋아해. 그는 나를 안 좋아해. 넌 날 좋아하니? I love him. He doesn't love me. Do you love me? 우린 삼겹살 먹어. 넌 삼겹살 안 먹어. 너 삼겹살 먹어? We eat 삼겹살. You don't eat 삼겹살. Do you eat 삼겹살? 그는 그녀를 알아. 그녀가 그를 몰라. 그가 나를 알까? He knows her. She doesn't know him. Does he know me? 나는 일해. 그녀가 일해. 그가 일해. 우리는 일을 해. I work. She works. He works. We work. 그들은 일을 안 해. 영희는 일을 안 해. 철수가 일을 안 해. They don't work. 영희 doesn't work. 철수 doesn't work. 그들이 일을 한다고? 영희가 일을 한다고? 철수가 일을 한다고? Do they work? Does 영희 work? Does 철수 work? 이런 식으로 알려드렸어요. 이제는 이제 퀴즈를 좀 내볼게요. 문제 들어갑니다. 나는 출근해요. 그녀는 출근을 안 해요. 그가 출근하나요? 나는 그녀를 알아요. 그녀는 나를 몰라요. 그녀가 나를 알까요? 나는 책을 읽어요. 그들은 책을 안 읽어요.
우리가 책을 읽나요? 요 몇 문장 가지고도 외워두면은 어떤 상황이 생길 적에 잘 쓸 수 있어요. 연습해 보세요.